좋아요, 구독 안 눌러주면 나 삐질 거야.
네, 오늘은 제가 오프닝을 한번 바꿔보았는데요. 네, 어떠셨나요? 네, 한 번만 더 들릴, 들릴까요? 네, 한 번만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안 눌러주면 나 삐질 거야.
네, 또 어떠셨나요? 네, 근데 처음이랑 금방 들려준 목소리랑 틀렸을 거예요. 네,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제 얼굴입니다. 네, 오늘은 특별히 공개를 했, 했고요. 네, 무슨 사진은 약간 이상한 사진도 있을 겁니다. 그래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어, 제가 오프닝을 바꿔서 제 사진도 이렇게 공개를 한 거고요. 네, 여러분들이 제가 오프닝 막 목소리가 막 다르다고 막 뭐라고 하시지 마시고요. 네, 그리고 제가 오늘 얼굴 공개를 한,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는 애다 막 그렇게 막 댓글로 하지 마시고요.
그럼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면 나 삐질 거야.